안녕하세요. 사랑이 묻어나는 곳 강남다육입니다. 황금 같은 금요일입니다. 꿀 같은 휴일이 다가오고 있죠. 요즘 여기저기서 많은 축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좋은 기분으로 이 축제를 즐기시기 바라면서 오늘 열심히 강남댁 업데이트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사장님과 금요일을 맞이하면서요. 오늘 다육이 한상 차림 준비해봤습니다. 뒤로 갈수록 이렇게 군생들도 많이 준비해놨으니까요. 끝까지 한번 시청해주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우체국 택배로 보내고 있고요. 신물은 분체 배송 보냅니다. 그 점 안내드리면서 신중한 찜, 잠수는 안 된다는 거 강조드리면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 번부터 가볼게요. 일 번 파인로즈 되겠습니다. 검붉게 물들고 있죠. 사이즈가 들어가 보니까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가격은 삼천 원. 아우 좋습니다.
네, 속살로에서 자주 색깔로 물이 들죠.
실루엣 가볼게요. 핑크 라인 들어고 있죠. 한엽으로 봅니다. 반듯하죠. 가격 착하게 오천 원입니다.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실루엣이라고 하는데요. 핑크색을 정말 이쁘게 물들어있는 묵둥이 친구예요. 이 정도면 사이즈가 정말 좋아서 칠, 팔천 원 할 텐데 오늘은 특가로 오천 원에 소개해 볼게요. 그 다음 데비입니다.
데빗입니다. 데빗 요렇게 삼두 군생에서 여기 아가야가 뻥긋 솟아 있네요. 눈곱이 살짝 있습니다. 이 아이는 팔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핑크색으로 물들 때 이쁘죠?
코노키 되겠습니다. 코노키 삼두 군생에서 여기 아가야가 뻥긋 솟아 있습니다. 어, 뒤로도 있네요. 오두 군생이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만 원이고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옆으로 가서 가보겠습니다. 실버 에보니 이두 군생이 되겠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손톱이 날카롭게 있습니다. 가격 착하게 칠천 원입니다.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실버 에보니가 이렇게나 손톱이 붉게 물들어 있는 모습이 너무 이쁘네요.
그리고 제스타 가봅니다. 제스타 삼두 군생이고요. 제스타도 저게 검붉게 물들어가고 있죠. 삼두 군생 제스타 육천 원입니다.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칠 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칠 번 핑크라인 되겠습니다. 핑크라인 예쁘게 돌렸죠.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사이즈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동그랗게 다져진 얼굴입니다.
만년대리 룬데리 되겠습니다. 꽃이 예쁜 아이죠. 이 아이는 유일하게 꽃 보는 친구이죠. 가격은 육천 원이고요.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룬데리도 여기 속살내서 은근하게 보랗게 물들 때 정말 이쁜 친구예요. 지금도 약간 보랗게 물들어가고 있네요. 그 다음에 온슬로우금 가볼게요.
온슬로금 예쁘다. 여기서 아가야가 살짝 올라오고 있으면 틈이 벌어지고 있죠. 이 아이는 사이즈 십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 가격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가서 보얀 백분을 자랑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이름은 아이시그린 되겠습니다. 튼튼하죠. 한엽을 예쁩니다. 도톰한 것이 눈길을 사로잡네요. 십일 센티미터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와서 퍼릴 러브레터 되겠습니다. 사랑을 속삭이는 것 같죠? 퍼릴게 있습니다. 살랑살랑합니다. 오천 원이고요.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이것보다 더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프리 러브레터라고 합니다.
화이트 미니마 되겠습니다. 화이트 미니마 사두 군생이고요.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 팔천 원입니다.
네, 이름처럼 화이트색으로 동글동글하게 얼굴이 다져져 있고요.
파스텔 철화로 가볼게요. 파스텔 철화 동그란 수형이 반듯합니다. 만 원이고요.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파스텔 풍의 그 주황빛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진하게 물이 드는 친구입니다. 뒷면으로도 이렇게 철화가 많이 엮여져 있네요.
핑크빛 보라 라인을 두른 친구입니다. 이 아이는 턱시판 철화 되겠어요. 이 생얼과 철화가 조화롭게 있네요. 만 육천 원이고요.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위즈뷰티 되겠어요. 위즈뷰티인데 이 아이도 라인 두르고 있죠. 좋습니다. 만 이천 원이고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잠깐 설명드리자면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 친구고 지금 육두군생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요.
무지개 여신 데리고 나왔습니다. 밑에 자구가 나오니까 이렇게 살짝 틈을 벌렸습니다. 무지개 여신, 여신답게 아주 멋이 있습니다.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인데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우료 쭉 골랐습니다. 특이합니다. 이 아이 노란 꽃이 예쁜 친구이죠. 이름은 사해파 금입니다. 제가 밭에서 키워가지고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요거는 요 반, 반만한 게 이만 원 넘더라고요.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 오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노란 금이 잘 보이는 사해파 금입니다. 여기 보세요.
꽃잎으로 잘 열었어요.
네, 멋진 친구고요.
폴리스카이입니다. 폴리스카이 사두군생 팔천 원입니다. 라인 예쁘게 둘러있죠. 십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파이브스타 되겠습니다. 이 친구도 약간 파스텔 톤 이렇게 무늬 드는 친구입니다. 가격은 만 원이고요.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입장이 맑은 연두빛이 이쁘죠?
누다입니다. 달달하게 익어가죠. 젤리빛처럼 물드는 친구입니다. 이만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가 십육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
네, 속살 보세요. 젤리처럼 다져지고 있는 누다입니다. 위로도 한번 찍어드릴게요.
음.
이쁘네요.
자, 그리고 옆으로 와볼게요. 치와 무지금입니다. 이 아이가 한엽으로 예쁩니다. 살짝 살짝 끊기도 살짝 살짝 오고 가고 하더라고요. 근데 착하게 팔천 원입니다. 십삼 센티미터, 아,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입장이 길다란 치와와 아니고요. 동그랗게 입장이 더, 좀 더 귀여운 얼굴의 치와와 엔시스 무지금입니다.
밀크 스무디를 가볼게요. 밀크 스무디 달달한 느낌 나오죠. 밀크 스무디 팔천 원이고요. 십일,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오두군생입니다. 속살로 해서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친구입니다. 이렇게 보시고 분갈이 했더니 짱짱하네요.
지난번 짧은 쇼츠 영상에 아젤라타 영상 보신 분 계실란가 모르겠습니다. 그때 제가 분갈이하면서 어, 보니까 목대가 아주 튼실하더라고요. 튼실하더라고요.
깨끗하게 정리해서 심어서 이렇게 다져놨습니다. 십육 센티미터고요. 그대로 만 이천 원입니다. 집시로 가볼게요. 집시 군생입니다. 내 사랑 집시 군생입니다. 사이즈가 이십이 센티미터인데 만 육천 원입니다.
네, 이 친구는 배송 특성상 잎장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뽑아서 간다는 점 말씀드리면서요. 지금 자주빛깔로 물이 들고 있네요. 그리고 넘어가 봅니다.
라탐 삼두 군생입니다. 라탐 예쁘죠? 라탐 요 보랏빛, 찐 보랏빛 너무 환상이더라고요. 삼두 군생 라탐. 요 아이가 어, 십이, 아, 십이 점 오 센티미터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네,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보랏빛 라인 두르고 있으면서 잎장도 오동통합니다. 그리고 넘어갑니다.
요 아이 한번 봐주세요. 이름은 벨베로이라는 아이인데 가운데가 이렇게 진하게 돌더라고요. 예쁩니다. 제가 물 주고 사진을 한 번씩 찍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아이가 몇 센치 보니까 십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가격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네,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작은 사이즈 아니라는 점, 그리고 동그랗게 다져져 있다는 거 강조드리면서, 네, 멀리서 보면 이 속살만 해서 보랗게 물든 거 확인이 되죠.
하늘부터
그리고 넘어갑니다.
옆에 와서 주피터 되겠습니다. 주피터가 요즘 많이 착해졌습니다. 저희도 착하게 요 주피터가 십팔 점 오 센티미터인데 만 이천 원입니다.
완전 특가죠. 그리고 피치앤크림.
피치앤크림 가볼게요. 피치앤크림 프리리기가 살랑살랑 있는 것이 이 아이 역시 보랏빛으로 물이 살짝살짝 뜹니다. 사이즈는 이십이 센티미터인데 이만 사천 원입니다.
네, 목둥이 친구고요. 밑에 내려다 보시면요, 어느 정도 두꺼운 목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 친구입니다. 핑크색 라인 동그랗게 잎장 다져져 있는 게 참 이쁘네요. 올라가 봅니다.
오늘 올라가서 꼭지점 예쁘게 물들고 있죠. 이름은 연어라는 친구인데 와 예뻐요. 목대도 다져지고 참 예쁜데, 어, 영상으로 포인이 안 되네요. 이 아이가 이십일 센티미터 가격은 이만 팔천 원입니다.
네, 이 친구 원래 뭐, 아, 전에는 뭐 사두군생, 오두군생 소개해드렸다면 오늘은 좀 더 얼굴이 한 포인트가 된 삼두군생을 소개해드리네요. 저희 집에 와서 좀 많이 다져지니까 이렇게 빨간 꼬치점을 찍는 게 정말 이쁩니다.
예쁘다.
그리고 옆으로 갑니다.
핑크루비로 가볼게요. 핑크루비 예쁘죠. 연은 은대나 루비 색감입니다. 이 아이는 만원이고요. 사이즈가 십구 센티미터입니다. 옆으로 갑시다. 파이어필라 되겠습니다. 반짝반짝 각이 나옵니다. 윤기도 흐르고요. 튼실합니다. 이 아이가 십사 센티미터인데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입니다.
네, 빨간 라인 한번 들고 있고요. 삼두군생 원래 이두였는데 분지를 했네요. 그리고 여기 가봅니다.
화이트 엔젤 되겠습니다. 화이트 엔젤 이름 예쁘죠? 화이트 엔젤 천사 같은 느낌입니다. 하얀 천사 같죠? 사이즈가 십오 점 오 센티미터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스타마크 되겠습니다. 스타마크 인기 좋죠. 스타마크 내 사랑 스타마크입니다. 아이가 몇 센치 보니까 십칠 점 오 센티미터인데 이만 사천 원입니다.
네, 주황색으로 물들어가고 있고요.
링켈 마리아금 군생입니다. 어, 요 아이 많이 사겨졌습니다. 다 손해보고 팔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몇 도 군생이냐 보면 대략 육 도 칠 도 됩니다. 요 아이가 십삼 센티미터인데 이만 사천 원입니다.
네, 요렇게 보조개가 들어가는 게 매력인 친구고요.
독일로 가봅니다. 독일 삼페인 되겠습니다. 오랫동안 밭에서 키웠습니다. 아이가 몇 센치 보니까 십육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앙코로 되겠습니다. 한엽으로 예뻐요. 만원 되겠습니다. 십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홀리데이 한엽입니다. 홀리데이가 요렇게 예쁜데 한엽으로 잘 다져졌습니다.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아이는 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쭉 가서 클라크 되겠습니다. 클라크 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어디 있었는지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고요. 만 사천 원입니다.
네, 속살로에서 주황, 자주 색깔로 물이 들죠.
예쁘죠? 고사운검입니다. 빨갛게 반딱반딱합니다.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이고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정말 빨갛게 물들어 있네요.
누다복륜검입니다. 반짝반짝하죠. 여기 예쁘게 미소로 띄우면서 보조개 활짝 접혔습니다. 만 사천 원이고요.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강인검이 되겠습니다. 반짝반짝 예쁘죠. 요 안은 색감 환상이더라고요. 아이는 만 이천 원이고요. 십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옆으로 왔습니다. 보라수연 되겠습니다. 보라수연이 이렇게 보라빛을 예쁘게 타고 있습니다. 가격은 이만 원이고요. 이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이제 이 친구 하나 남았어요. 어느 정도 이렇게 목대도 형성이 되어 있는 자연입니다.
마리나 되겠습니다. 마리나도 옥빛으로 살짝 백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목대 등생이 되고요. 튼실하네요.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만 육천 원입니다.
네, 점점 핑크색으로 물들어가고 있는 마리나고요.
메비우스 검 되겠습니다. 환상적으로 물들고 있네요. 봉고 솟은 것이 너무나 예쁩니다. 십삼 점 오 센티미터고요. 이만 원 되겠습니다.
네, 메비우스답게 붉게 물들어 있는 모습이 굉장히 화려하고요. 그 다음에 안젤리나네요.
엔젤리나 예쁘죠? 여기도 오렌지빛 나오죠. 이두군생입니다. 사이즈가 몇 센치일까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만 팔천 원입니다.
네, 살구빛으로 이쁘게 물들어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요. 이제 엘사 가볼게요.
엘사 다 눈이 내린 것 같습니다. 입장에 눈이 반짝반짝한데 오, 정말 무겁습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이십일 센티미터 가까이 나옵니다. 이만 육천 원입니다.
네, 엘사가 어느새 오늘 보니까 자구가 이렇게나 많이 친 엘사를 발견해가지고 네, 너무 이쁘네요.
정말 튼실하게
문양도 잘 그려져 있고 뽀얀 백분도 많이 올라와 있는 엘사 군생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군생이 또 준비했는데요.
아우렌시스입니다. 핑크빛이 예쁘죠? 아우렌시스 꽃도 살짝 피었는데 꽃대를 이렇게 꺾어주려 하다가 조금 꽃대가 올라와야 꺾어야 꽃대 폭탄은 안 맞겠죠. 아우렌시스 여기가 십구 센티미터인데 만 이천 원입니다. 이제 파이어렌시스를 가볼게요. 파이어렌스가 이렇게 점결처럼 깨멍처럼 싹싹합니다. 피멍이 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목대도 아주 덩실합니다. 다보기 군생입니다. 십팔 점 오 센티미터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네, 보시면 이 친구 한번 보세요. 뒷면이든 앞면이든 빨갛게 물든 모습 확인되죠? 군생입니다. 그리고 인디언 밥입니다.
인디안 밥입니다. 인디안 밥 그 동글동글한 것이 옹기종기 모여있죠. 까자 생각납니다. 달달한 까자 인디안 밥 저 좋아했습니다. 십칠 점 오 센티미터고요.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네, 동글동글 얼굴이 귀엽네요.
그리고 핑크빛 바디를 자랑하는 백가시저 되겠습니다. 살짝 백분개겠습니다. 이 아이 역시 목대가 잘 있습니다. 십사 점 오 센티미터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보랏빛입니다. 바이올렛 퀸 되겠습니다. 바이올렛 퀸. 이 아이가 요렇게 목대 형성된 오늘 착하게 팔천 원입니다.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보라색으로 물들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친구도 은근 물을 좋아하니까 물 이렇게 오그라들 때 물 한 번씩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키스키스를 가볼게요. 키스키스가 군생입니다. 다보기 군생. 큰 분을 한번 옮겨주세요. 이렇게 하면 다복 군생이 더 튼실해지겠죠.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시모야마 콜로라타 되겠습니다. 얼굴이 원래 외도로 왔는데 밑에서 아가야가 쫑기쫑기쫑기 올라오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몇 센티미터일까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네, 짙게 붉게 물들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비치루대로 왔습니다. 비치루대 군생입니다. 여기서 아가야 뽕고뽕고 솟아있고, 요거는 꽃대인데 살짝 꺾어 옆에 꽂아놓으면 또 자구가 넣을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이십삼 센티미터인데 만 팔천 원입니다.
네, 사이즈가 좋아서 뽑아서 가고요. 그 다음 큐빅 금이네요.
큐빅금입니다. 금 예쁘죠? 요 금 너무 예쁘다. 요 아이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가격은 사만 원이고요. 사이즈 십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보시면 목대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파키포리아입니다. 파키포리아가 지금 핑크빛으로 가장자리가 물이 되고 있습니다. 예쁘죠? 목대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 아이는 만원입니다. 사이즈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옆으로 가볼게요. 이 아이는 어, 피렌체 변이금입니다. 이 피렌체 변이금이 아래서 스크래치처럼 금이 살짝 살짝 있는 아이입니다.
이거 목대도 있고요. 십, 이십 센티미터 됩니다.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목대도 좋다.
네, 사이즈가 정말 좋죠. 네, 이렇게 프릴도 제대로 들어있는데 약간의 물거품이 보이네요. 그리고 넘어갑니다.
후레뉴 되겠습니다. 후레뉴가 목대인데 밑에서 아가리가 어떻게 귀엽게 올라오는지 핑크빛으로 썸 타고 있는 거 보이죠? 이 아이는 이만 원이고요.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새 후레뉴가 살짝 인기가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인기를 잡아보세요. 매직잼 골드 되겠습니다. 매직잼 골드. 이 아이가 빨갛게 익어가는 친구죠. 반짝반짝합니다. 이십일 센티미터고요. 이 아이는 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가겠습니다. 로제입니다. 로제가 핑크빛 물도 한상이죠. 이게 다보기 군생 가격은 삼만 원이고요. 보자, 사이즈가 몇 센티미터입니까? 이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이거보다 더 큰 제품도 있고요. 네, 구경, 궁금하시다면 문의 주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그래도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이 친구도 대품이네요. 아, 빨갛게 물들 때 이쁜 로제죠.
아르제 되겠습니다. 아르제가 만 이천 원인데 아주 다져지진 않았어요. 다져지면 가격이 올라가겠죠. 이렇게 밥도 많고 아주 좋아요. 사이즈가 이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아르제 만 이천 원 정말 좋은 친구입니다.
네, 가격 대비 정말 좋은 친구고요. 팔두군생이에요. 팔두군생. 이 친구는 더 여분이 있어서 랜덤 순으로 배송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면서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친구 왔죠? 블루 애퍼 되겠습니다. 블루 애퍼는 보랏빛 끝점이 정말 매력인 친구입니다. 내 사랑 블루 애퍼 이십오 센티미터고요. 이 아이 착하게 이만 원 되겠습니다. 예쁩니다.
네, 이제 세 아이 남았네요.
동그란 수형이에요.
예, 그래서 얼른 찜해 가시길 바라면서 뒷면까지 이렇게 풍성하게 수형이 잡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마음에 드시는 아이가 있다면 식물의 번호와 식물의 이름 같이 문자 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이쁜 다육이들 데리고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